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하, 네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로 한 손으로 물건을 두 개를 들 수 있는 아주 신기한 마인크래프트 버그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보도록 하죠. 이게 겁나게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원래는 이게 원래 고쳐지는 줄 알았더니만 이게 한국 영상에도 있었고 외국 영상에는 없는 이거를 제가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혹시 replace item 이거를 이제 머리에다가 낀다면 이게 진짜 신기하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네 가지 아이템들을 갖고 왔는데요. 이거를 이제 머리에다가 여기는 bow, 그러니까 활이죠. 활이랑 그리고 crossbow, 석궁이랑 그리고 쉴드 이거랑 그리고 여기는 elytra. 네, 여기는 마지막 trident까지 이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trident까지 있고 일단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신기합니다. 먼저 이렇게 활을 꺼내면요 여러분들, 지금 제 머리에 원래는 활이 껴져 있어요. 근데 지금 내 팔에 활이 껴져 있습니다. <laughs> 만약 이거를 석궁으로 들었다. 석궁으로 들면 요렇게 됩니다. 한 손에 두 개를 들고 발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고 하면 요렇게, 네, 이렇게 <laughs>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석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옆에 뭔가 있긴 하지만 어, 뭔가 이물, 이물감이 나와 있죠. 코에 붙었습니다. <laughs> 코에 붙었어요. <laughs> 아니 석궁을 어떻게 코에 붙이니? 이거를 이렇게 들고 있으면 네, 두 개가 됩니다. 어, 이거 무슨 방어막이냐? <laughs> 이상합니다 여러분들. 네, 마인크래프트가 이상해졌어요. 거는 네, 다음 거는 여기 있는 거 쉴드입니다. 방패입니다. 자, 방패는 뭐 여기에 머리에다가 꼈지만 네, 이렇게 지금 잘 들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죠. 뭐 요렇게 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쉴드를 끼고 여기다가 쉴드를 또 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쉴드가 바로 세 개로 변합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하면 네, 잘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죠. 네, 바로 쉴드가 세 개가 되는 겁니다. 저는 무한 방어벽, 아, 무한 방어벽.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거, 다음 거는 이제 elytra. Elytra는 이걸 끼면 뭐 아무런 변한 게 없습니다. 하지만 등 뒤에는 이렇게 elytra가 있고요. 근데 날개가 아주 잘 움직이는 이 elytra입니다, 여러분들. 그거를 아셔야 될 게 무엇이냐면 저는 elytra를 머리에다가 꼈습니다. 머리에다가 꼈다? 한번 날아보도록 하죠. 야, 날자, 와! 못 납니다. <laughs> 얘는 그냥 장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얘가 이렇게 껴져 있어야지만 더블 점프를 했을 때 이렇게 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지만 얘는 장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걸 껴도 장식이고 이거를 껴도 장식입니다, 여러분들. 와우. 자, 그러면 다음 거 바로 trident인데요. 여러분들 도깨비 아시죠?
어, 내 심장에 삼지창이 껴져 있어. <laughs> 도깨비입니다, 여러분들. Invisibility 천공공일 true 이렇게 해주시면 도깨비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도깨비가 됐어요. <laughs> 어, 나는 삼지창이다, 삼지창. 오, 오, 요렇게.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런 신기한 버그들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정말로, 네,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되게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까지 황둥이었습니다. 그러면 안녕!